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열렬히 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마침내 코로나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예, 이 년 한 삼 개월 동안 잘 버텨왔는데 예, 어디에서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한 일주일간 음, 한 삼 일 정도는 굉장히 고생했고, 예, 더 정확히 말하면 이틀은 정말 고생했고 그 이후로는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예, 독감 중증 정도라고 할까요? 예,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 강의를 좀 찍어 어, 올려야 되겠다. 예, 사무실에서 지금 자가격리하면서 예, 강의를 좀 찍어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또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예, 시간은 있어도 예, 좀처럼 예, 이렇게 나서서 강의한다거나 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자가격리 마지막 날인데 예, 오늘은 그래도 힘을 한번 내서 예, 그간 또 며칠간 예, 또 텀이 길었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일 급 한자 속성 강의 백이 강이죠. 우리가 발과 관련된 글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에, 글자가 에, 뒤져서 올 치, 뒤져서 올 치, 뒤져, 뒤, 뒤쳐져 온다. 예, 뒤져서 올 치, 그 다음에 뭐 천천히 걸을 쇠 그럽니다. 예전에는 요런 글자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예, 컴퓨터 글꼴상 이게 사라지고 요것만 통일했습니다. 요 글자나 요 글자는 사실 다 뭐예요? 명칭은 쇠, 치 그래도 발입니다. 예, 발. 그러니까 예, 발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져서 올 치 그런데 발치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요 글자는 발과 입이 아니라 예, 움막을 상징하는 글자일 겁니다. 움막으로 돌아오는 발. 예. 여러분들 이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 백이 강에서 봐주시고, 속성 강의니까 이건 또 각각각 할 때 다 했을 테고 할 테고, 그러니까 예, 속성으로 이 도표를 이용해서 한자를 예, 공부하는, 익히기 좀 쉽게 공부하는 그런 점에 좀 주안점을 두시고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요 글자는 지금 길갈 걸을 척자하고 실사의 축약형하고 그 다음에 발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밧줄에 묶여가지고, 밧줄에 묶였다는 누구를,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포로나 죄수를 말하겠죠. 죄수나 포로들이 밧줄에 묶여서 길을 가게 되면 일렬로 쭉 죄수들이 이렇게 일렬로 서서 밧줄에 묶여서 쭉 가고 있습니다. 밧줄에 묶여 있으니까 걸음걸이가 빠를 수가 없죠. 예, 천천히. 그래서 뒤처진다, 뒤, 이래서 뒤후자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뒤쪽에라는 뜻, 뜻도 있고 천천할 후자도 있습니다. 전후, 후방 이러잖아요. 줄에 묶여가지고 한 줄로 죄수들이 쭉 가는 모습입니다. 뒤처질 수밖에 없죠. 발이 묶여져 있으니까 뒤에 있는 죄수들 때문에도 빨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쭉 일렬로 늘어서 있는 죄수들의 또 그 뒤에 죄수가 있고 또 죄수가 있고 뒤후자입니다. 요 글자는 에, 발이 밑에 들어가 있죠. 예, 요거는 소복을 입은 무속인이 발을 놀려가고 현란하게 발을 놀려서 에, 무속인이 지금 춤을 추는 모습입니다. 무속인이 왜 춤을 춥니까? 푸닥거리 하는 장면입니다. 왜 푸닥거리 합니까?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지금 기우제를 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기우제는 주로 언제, 어느 시절에 기우제를 드립니까? 여름철이죠. 여름철에 비가 안 오면 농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글자가 여름하가 된 글자입니다. 요 글자와 요 글자는 사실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왜 함께 썼느냐? 글자 꼴이 비슷해갖고 혼돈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갑골문이 있는데 요거는 갑골문은 없어요. 소전만 보시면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있으면 사람의 뒤에서 이렇게 뭔가를 잡아당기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달아나는 사람을 뒤에서 붙잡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앞으로 나아가기가 어때요? 힘들겠죠. 그래서 오랠 구자입니다. 뒤에서는 잡아당기고 있고 나는 도망쳐야 되고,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 걸리겠죠. 그, 그 자리에서 얼마나 씨름하다 보면. 그래서 에, 영구희 내구성 할 때 오랠 구자입니다. 오래다, 오랫동안 지지는 불. 뭐예요? 여러분들 오랫동안 지지는 불이 뭡니까? 뜸 뜰 때, 쑥 뜸 뜰 때, 그렇죠. 뜸 구자입니다. 침구할 때. 자, 오, 나무에 그 널, 그 널을 예, 만들어서 나무에다가 시신을 넣어두면 오랫동안 시신이 그 나무 안에 있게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상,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죽게 되면, 그렇죠? 예, 죽게 되면 아무래도 저 널빤지 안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그 안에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영구차, 널구자인데 나무를 나무로 만든다 그래서 나무 목이 들어가서 예, 널구자입니다. 요거는 구슬 옥이 들어가 있는 글자죠. 예, 구슬 옥이. 구슬 가지고 에, 여러 가지 글자들을 만드는데 크게 의미 있는 글자들은 없어요. 대부분이 보면은 뭐 보석의 이름이라든가 에, 그럴 때 써요. 에, 옥돌구, 아홉구 그러는데 에, 일상생활에서 거의 쓰이지 않는 글자입니다. 자, 아무튼 발과 관련된 글자였는데 발과 관련된 글자였는데 글꼴이 비슷해서 여기서 지금 다루고 있을 뿐이고, 요거는 사람의 뒷꽁무니를 붙잡아서 앞으로 가, 나아가지 못하게 그 자리에 머물게 하는 장면에서 오랠 구자가 되었고, 오랫동안 지지는 불, 뜸 구자고, 널 구자고, 뒤후자고, 여름 하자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